하늘재에 왔어요. 저희 한마디씩 소감 어때요?
좋아요.
기운 너무 상쾌하고 좋아요.
<laughs> 아니, 우리가 여기 하늘재에 왔는데 정상에 온 건 오늘 처음.
행복해요.
시간 변경.
수성님 예뻐요.
그래도 예뻐요.
그리고 화이팅!
<laughs> 화이팅! 우리 저기 파우제 화이팅 한번 합시다. 정상에 둘, 셋.
하나, 둘, 셋, 넷, 파우제 화이팅!
파우제 화이팅! 좋아요. 영상이었습니다. 아, 이쁘다. 이게 덴마크 무궁화, 하와이 무궁화네, 하와이 무궁화. 아, 이쁘다. 와, 너무 예쁜데? 아싸, 아싸! 아싸, 아싸! 크게, 크게!
뭐 하는?
아우, 저 뒤태 좀 봐. 완전히 저게 초등학생 뒤태지, 저게. 어? 어?
그러니까 자기 단순한 거잖아, 봐봐.
아, 끝내줘, 끝내줘.
그런가? 그렇지. 고정적으로 단순하고 당신의 능력과 상관없이.
아니야. 여기는 드디어 월악산 줄기 안에 있는 백두대간 하늘재 정상에 드디어 오늘 찍었어요. 저희가 캠프 진행하는 시간 때문에 왔다가 중간에 돌아가고 시간 맞춰서 그렇게 했었는데 와보니 역시 너무 좋답니다. 여기 한번 둘러볼까요? 정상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 잠깐 촬영해서 보여드릴게요. 아, 너무 좋아요. 아, 좋습니다. 여기 이 나무가 와, 환상입니다. 환상. 아, 여기 백두대간 하늘재 찍고 갑니다. 일단 이제 캠프 저희 이제 가야 되거든요. 캠프에서 뵐게요. 아, 제 피부가 오늘 더 좋네. 샤방샤방. 여러분들 저희 파우제 다이어트 힐링 캠프 이렇게 오시면 여기 문강 유황온천의 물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피부가 이렇게 샤방샤방 해진답니다. 오세요.
2, 3분이면 되니 내려가 보고 가요. 어차피 올라가.
여기가 충청북도고 저 여기 경계선이에요?
여기가 경상북도. 경계.
경상북도, 충청북도. 한번 신기하다. 한번 내려가 봐야 되겠다.
여기가 문경이래. 한번 내려가 보자.
아, 그러니까.
가서 보고 가. 여기 넘어서면 문경 땅. 여기 지나면.
거기를 지나면 문경 땅.
자, 여기가 지금 충청북도를 지나는 경계선입니다.
여기 가면 충주 땅.
여기 한 발만 디디면 경상북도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저희 하늘재를
아, 이거 하늘재 해설사한테 당일로 설명도 들을 수 있는데, 아까 우리 들을 걸 몰랐어.
해설사 저기 있잖아.
네, 그러니까.
아, 있어요? 여기에서 한 발만 넘으면 경북, 경상북도 문경.
세상에 하늘이 그렇게 비가 쏟아대더니. 잠깐만. 너무 좋다.
얼마나 좋은지 몰라. 여기서 놀다 가면 돼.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여기는 경상북도 문경에 들어가는 거네요.
20kg를 빼는 고비라고 얘기하는 개인적으로 왔을 때 여기요 산 봐요 저기.
아우, 세상에 이것 좀 봐. 아, 그러니 어머나! 야, 어머머, 저기 좀 봐. 우무 좀 봐. 와,
무슨 산인데 내가 안 왔었는데.
저 월악산의 줄기에 무슨 산이라고 써있더라.
월악산 줄기인데 산 입고 있죠. 이게 그 산이에요.
네네네. 맞아.
너무
이렇게 정자들이 이렇게 딱 되어 있어서 쉴 수 있는 공간들도 있고 너무 좋네요, 여기.
개인적으로 오면
저게 무슨 산이라고 아까 그랬는데 내가 자막에다 달아놓겠습니다.
내가 여기 갔다 왔는데도 지금 얼른 생각이 안 나.
아니, 저기 가면 있더라고, 써있더라고. 아, 하늘 좀 봐. 세상에 이게 장마 그 난리 났었던 날 그 다음날 아침이에요. 세상에 웬일이니. 아, 와. 여기다 발 담그고 삼겹살 꺼먹으면 짱이겠다, 짱. 와, 진짜 좋다. 와.